우리는 미래손 만화 집사.
우리가 이 장소에 왜 왔냐고? 몇 년 후 세계적으로 엄청난 대박을 터뜨릴 만화가를 만나기 위해서 이곳에 왔지.
내가 그럼 지금 바로 전화를 해보지.
좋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작가님. 전 미래에서 온 영길입니다.
아, 아침부터 장난이야.
끊었는데?
어?
끊었어.
그러면 안 되는데? 어?
뭐야, 왜 전화 끊어?
잠깐만. 저기 캠핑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 저기로 가보지.
그래, 한번 가보자.
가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천범식 작가님 맞으세요?
네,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맞게 찾아왔습니다.
어, 잘 찾아왔군요.
<laughs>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laughs>
작가님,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작가님은 몇 년 후에 세계적으로 엄청난 유명한 작가가 될 겁니다.
아, 지금이 아니고요?
몇 년 후에.
<laughs> 아, 네네. 네.
네, 저희가 그 작가님의 그 작품을 아주 좋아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재밌습니다. 돼지우리.
돼지우리.
너무 재밌습니다.
돼지우리는 너무 박진감 넘치더라고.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게 봤어.
그냥
사람의 조각.
네.
한 해 한 해가 너무 박진감 넘치고 너무 긴장되더라고요.
네.
영화 한 편 보는 느낌이었어요. 웹툰 하나를 보는데 긴장감 장난 아니었어요, 진짜.
어, 긴장감이 장난 아니야. 아니 근데 이 항상 항상 마감에
네.
네.
쫓기거든. 근데 어떻게 이렇게 여기서 그냥 탱자탱자 신선 노름하고 계세요?
아니에요.
지금 작업실 작업실에서 어?
칠렐레 팔렐레. 아니, 작업실로 오는 줄 알았는데 이게 뭐예요, 허허벌판에 이게.
작업 안 하고 지금 어 놀고 있네.
아, 작업실에 있는 시간이 너무 많으니까 일주일 동안 거의 일주일 내내 있거든요, 사실.
어.
쉬는 날이 거의 없는데 이렇게 좀 이 요만큼으로만 할 수 있는 작업이 있을 때는 좀 최대한 밖에 나와서 하려고,
어.
어.
네, 카페나 아니면은 이렇게 네,
어.
어.
캠, 차박 같은 거 좀 하면서
어.
지금 약간 이 얘기하면서 울라 그러는 것 같아요.
네, 쉬는 시간, 쉬는 시간이 없.
눈물 흘리는 거예요?
어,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어.
네.
음. 그 작가님 이거 뭐 먹고 있었던 거예요?
카스테라, <laughs> 카스테라 먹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네.
어.
오면 저는 먹어보라는 얘기 하지 않나요?
아, 드셔보시겠어요?
<laughs> 맛있게 먹어주세요. 먹고 가죠 그냥. <laughs> 우리 오늘 이거 뭐 먹으러 온 거 아니에요?
피피엘 아니죠, 이거?
그래 작가님.
네.
작가님 웹툰을 보면서 캐릭터들이 정말 재밌던데 그 캐릭터들을 어떻게 만드시는 거예요?
네. 캐릭터들 일단 글 작가님이랑 같이 했던 작품들이어서 글 작가님들이 원하는 이미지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런 거를 이제 제가 계속 스케치해서 넘겨드리고 거기에 맞게 이제 좀 조율을 계속하는 거죠.
음.
그 캐스팅하는 것처럼, 연예인들 캐스팅하는 것처럼.
음.
근데 이렇게 뛰어난 실력을 갖고 계시니까 수입이 좀 궁금하네요.
음.
아,
뭐 이게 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이렇게 봤을 때.
이게 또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예.
왜냐면 여기 되게 미지의 세계거든요, 사실.
예.
네.
최저는 어차피 저희가 고료를 받고 그다음에 미리 보기 난 수익에서 이제 플러스 알파인 거거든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최저는 그냥 한 이백 언저리였었고요.
어.
음.
한 주가 아닙니다. 한 달에, 한 달에, <laughs>
예, 한 달에.
음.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잘 될 때는 이제 그게 한 주보다 더, 네.
어, 어.
네.
그럼 한 주면은 그냥 네다섯 배 이렇게 될 때 있고.
어, 어, 오.
예, 그렇죠. 네.
한국 사람들 승질 급하잖아요. 미리 보고 좀 많이 보세요.
네.
네.
좀 말 잘했죠?
네.
자, 그럼 이제 이쯤에서 좀 출출하지 않나요?
네.
작가님이 또 따로 제작진한테 의뢰한 음식이 또 있대요.
어. 어, 진짜? 진짜?
예. 가져다 주세요.
와우! 이거 좋은 프로그램.
아이, 프로그램 롱런 해야 돼,
와우.
와.
이거.
따다다다따. 어, 뭐야?
어?
어디 봐봐.
고기다, 고기,
안 보여.
<laughs> 고기 안 보이시.
고기, 고기, 고기.
<laughs>
고기!
와! 우와! 소다, 소!
와, 소다, 소.
손입니다, 손님.
어, 사랑해요, 작가님.
아.
메스.
이게 구우시면서 이게 돼.
딴딴, 따라단. 딴딴, 따라단, 따라라. 이런 비지엠 좀 깔아주세요.
이거 이렇게 해서
아니, 근데 저희도 이제 개그 코너 짤 때 소재 안 겹치게 짜려고 좀 진짜 머리 많이 쓰거든요.
네. 음, 그렇, 그렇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소재를 발굴할 때 어떻게 좀 하시는지.
소재는 일단 저는 글 작가님한테 많이 기대고 있고요, 지금은.
<laughs> 의지를 많이 하고 있고.
<laughs> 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개인적으로 만드는 것들은 이제 좀 제가 좋아하는 것들, 예.
아스파라거스 다 주세요.
<laughs>
<laughs>
취미나
예.
네.
뭐 제가 좋아하는 것들 안에서 좀 이야기를 찾으려고 하고, 좀 뭐 사회적인 문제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뉴스 같은 거 나오면은 아, 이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고 아니면은 어떠한 사람의 백그라운드 이런 얘기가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상상을 하다 보면은
음. 음.
아.
이제 어, 이야기가 나오는 게 아닌가.
아, 그러면은 뉴스 같은 거 뭐 이런 거를 또 많이 챙겨 보시나 보네요.
아, 챙겨보는 건 아니고 그냥 이제 요새는 뭐 워낙 터지면은 유튜브 같은 데 이렇게 막 나오잖아요.
음.
그거에 관련된 뉴스들이.
음.
예, 그렇다 보니까
그러면은 작가님의 주된 그런 관심사가 뭐예요? 요즘에 뭐 이렇게 뭐 오징어 게임이 또 이슈잖아요.
아, 그렇죠. 말씀하셨던 오징어 게임이랑 디피, 예, 두 개 다 너무 취향이었어가지고 부럽기도 하고, 같은 컨텐츠 만드는 입장에서.
음. 아, 디피. 아.
그러니까 예전에 스위트홈 나왔을 때 이제 글, 같은 글 작가님이다 보니까 같이 작업했던 분이다 보니까
네.
음.
돼지우리도, 돼지우리나 사람의 조각이 이제 넷플릭스 같은 데 좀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저렇게 좀 됐으면 좋겠다. 미래에서 오셨다고 하니까
<laughs> 미래에서 오셨는데 고기를 썰고 계시네요.
<laughs> 씨, 미래의 칼질이네요.
<laughs>
그래서 저도 그런 넷플릭스에 좀 뭔가 넷플릭스가 아니더라도 이 차, 이 차로 뭔가 나와서 좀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얼마나 좋게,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죠. 예.
음, 판권이 팔려가지고 또 이렇게 작품으로 나오고 뭐 이런 거를 많이 보실 것 같아요, 주변에서.
잘 돼서 예, 차를 바꾸는 작가들.
아,
예, 생활이 달라지는 거 보이니까 예, 수준이
맞아요.
음.
달라져.
그럼 작가님은 그렇게 하루아침에 딱 바뀌었을 때 뭘 하고 싶어요, 그러면?
예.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거.
네.
집을 일단 예.
그러면은 진짜로 널찍한 곳으로 이사 갈 수 있거든요.
네.
저희가 미래에서 와서 알아요.
네.
오오오.
웹툰으로 대박 나가지고
팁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될 거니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보,
<laughs> 맥락이 없어.
음, 음.
아니 그리고 고기 먹어야 돼요. 빨리
아, 고기
네, 빨리 빨리 식기
빨리 드세요.
먹어야 돼.
전에. 네.
네.
한 입 더 이렇게 좀 주세요, 선배님이.
아, 저, 저 저거
찬바람이 불어서
음.
저걸로 먹을까요?
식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그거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와.
딱 올려서.
사랑이다, 사랑이야.
음, 와,
맛이 어때?
괜찮아요?
네.
아 진짜요?
너무 잘 구우시는데?
어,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도 와서 뭐 이제야 뭔가 한 것 같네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이렇게 간혹가다 어쩌다 한번 차박하고 저기 집에서 가면은 애기가 일하러 가라고 하는 그 작업실은 어딘가요?
네, 그렇죠. 네. 아, 작업실은 저기 부천에 있는 만화영상진흥원이라는 곳이거든요.
음, 부천 만화의 도시 아니에요.
음.
네, 거기 만화박물관 옆에 있는 이제 비즈니스 센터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되게 많은 작가님들이랑 어, 그다음에 애니메이션이나 기업들 그런 팀들이 들어와서 이제 약간 좀 나라에서 하는 건물이라서 좀 되게 저렴하게 임대를 할 수 있거든요.
어. 아, 이게 꿈을 펼칠 수 있게.
네, 그래서 이제 네, 그래서 심사를 보고 들어가가지고 일반적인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기에 이제 액정 타블렛이 있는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거기서 <laughs> 먹고 자고 네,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거 많은 분들이 계시겠네요. 꿈을 펼치기 위해.
음.
그렇죠. 예.
혹시 작가님 고민이 있으신가요?
고민이요.
음.
좋은 작품을 만듦으로써
음.
대박 하나 터트리면은 뭐 바로 이제
자연스럽게 예, 빨리
어.
끝이니까.
성공해서 그만두고 싶다 맨날 이런 얘기 하거든요. <laughs> 예,
어, 지쳐서 그래요.
음.
예.
맞아, 맞아.
예, 약간 취미처럼 이렇게 하고 싶은 그런
음.
음.
느낌?
그럼 그런 고민을 정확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여기 와 있습니다.
예. 아, 어디?
여기 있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아, <laughs>
접니다.
<laughs>
아, 네.
<laughs> 제가 지금 또 타로 마스터로서 육 년째 지금 또 활동하고 있거든요.
아,
부캐로. 그래가지고 이제 작가님 또 고민이 있으시다고 해가지고 제가 또 가지고 왔어요.
네.
장비를 또 가지고
아,
삼 년
와가지고.
진짜요?
연속 다 맞췄습니다. 저, 제 거. 예.
예, 대소사, 인생 대소사를 제가 다 맞췄거든요.
아, 진짜요?
예, 안 좋은 것까지 맞춰가지고 저도
예.
<laughs>
모시고 있습니다.
네.
아,
무섭거든요.
모시고 있는 선생님인데 제가 그러면 한번 여기 세팅을 새롭게 해가지고 한번 또 고민을 한번 봐드릴게요.
네. 네. 아, 네.
아, 좋죠.
알겠습니다.
네.
예.
네.
자, 그래서 어떤 게 궁금하신가요?
아, 제가 지금 연재하고 있는 사람의 조각이라는 웹툰이 언제쯤 더 폭발적으로 흥행이 될지, 이 차로 뭔가 좋은 소식이 있는지.
예. 음. 음.
네.
아, 약간 지금 좀 사람의 조각이 약간 그 좀비물이잖아요.
네.
지금 또 그런 거 흐름 탔을 때 또 가져야 된단 말이죠.
그렇죠.
자, 그럼 다 같이 주문 한번 외우도록 할게요.
네.
네.
이시다리라 따리라 따 뚜뚜 따리라 따리라.
어.
와, 먼 미래보다는 근실만 보지만 정확합니다.
어우.
코안만 보는데 정확합니다.
어.
이추 차라라 이추 차라라.
오, 입에서 난 소리가 아니네요.
어, 제 입에서 나온 거죠.
<laughs> 아, 입에서 난 거예요?
예, 예.
아, 여기서 난 줄 알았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왼손으로 이제 세 장을 뽑아주세요.
네.
그 사람의 조각 웹툰을 생각하시면서 왼손으로 세 장 뽑아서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네.
그, 그걸 계속 머릿속에 갖고 있어요.
계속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이 일단 좋고요.
음.
어?
킹 소드 카드가 나왔잖아요.
어, 네.
이 시기 자체로 보면 이 왕의 소드, 내가 정말 딱 칼을 빼들고서 이 지금 연재를 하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완제가 된 게 이제 두 개가 지금 작품이 일단 있잖아요.
네.
완결된 작품이.
네.
근데 그거 말고 지금 요, 요걸로서 승부를 볼 수가 있는 그런 지금 운으로 시작을 했어요.
음.
운이 굉장히 좋아요.
음, 네.
근데 이 카드가 뭐냐면 결코 내가 헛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게 아니라 시작을 해서 그게 지금 한 해 한 해가 연재가 되면서 돈을 지금 만들고 쌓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어.
어떻게 되냐?
와, 이거,
대성하는 건가요?
대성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와.
가정의 평화와 행복이 옵니다.
아.
이 작품으로 인해서. 근데 하나 이제 조금 주의하실 건 있어요.
음.
이 작품으로 해서 내가 어떤 대박을 터뜨린다기보다는 시리즈물로 계속해서 뽑아낼 생각을 해야 돼요.
음. 아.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할 만큼 한 것 같으니까 이제 갈까요?
뭐, 준비하신 거 없나요?
아! 자, 선물 주시죠.
준비된 선물 같아. 오오오! 저 때문에.
그러면은 작가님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이지다리라 짜리라 뚜뚜 짜리라 짜리라.
어,
자, 대성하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죠? 저긴가요?
같이 가!
어, 그러면은 저희 캐리커처도 좀 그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가능하죠.
예.
캐릭터 너무 좋잖아요.
너무 좋죠.
아, 한번 그려주세요.
아.
저희 캐리커처 좀 그려주세요.
아, 지금요?
예. <laughs> 어, 근데 나는 이런 게 멋있는 거야. 이런 거, 이런 스케치 있잖아요.
아, 요거, 요 그림.
어, 요런 느낌 너무 멋있잖아요. 뭔가 딱 작가, 나 웹툰 작가다, 만화가다, 딱 요런 느낌 있잖아. 딱. <laughs> 어머, 닮았어.
네.
가만히 이렇게 있겠습니다. 같은 각도를 유지해.
아, 아, 좀 움직이셔도 상관없어요.
어, 어, 다 됐나요?
네네. 네.
어, 다 됐대요, 드디어. 어, 잠깐만, 나 잠깐 봤는데 너무 무서워.
오. <laughs>
<laughs>
우와. 아니, 아까 전까지는 이지는 그래도 귀여운 느낌이었는데 좀비 버전이 딱 되자마자 그냥 흉물이 됐네요.
네. <laughs> 눈알이 없어, 일단.
와, 근데 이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주세요.
근데 너무 그 짧은 시간에 잘 그리셨다.
어.
네.